지난 백 년 동안 과학자들은 세포를 배양하기 위해 이 차원의 세포 배양용 접시를 사용했습니다. 그러나 이 방법은 세포가 배양되는 접시에 약물을 한 번 인가하고 나면 그 약물을 제거하거나 농도를 조절하는 등의 추가 조작이 불가능한 상태에서의 수동적인 실험 방법이었습니다. 최근 세포 배양 기술이 발전하면서 세포를 배양하는 동안에 다양한 약물을 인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약물을 제거하거나 또는 시간에 따라서 여러 약물을 인가하고 또 제거할 수 있는 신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이 기술을 활용하면 세포에 대한 약물의 효과를 실시간 대용량 처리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으므로 향후에는 동물 실험을 대체하고 신약 개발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